오월 이십이일 새벽 예배에 함께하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십구 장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밤이 지나 찬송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밤이 지나 먼 동이 터서 밝은 아침 되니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주 찬양합니다. 만유의 주님 앞에 비는 우리들에게 힘을 주시옵고 하나님 나라에 한량없는 은혜를 내려 주소서. 거룩한 아버지 삼위일체 주님 구원의 사랑 한량없이 크니 영광의 주 이름 영원토록 빛나사 온 땅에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밤에도 우리에게 편한 잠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고 동작할 수 있는 새 힘과 새 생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귀한 날 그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예배하며 시작하는 당신의 귀한 권속들에게 오늘 하루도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신원신의 강건함이 넘쳐나는 복된 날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해서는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우리 가정과 일터를 방문하여 주시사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들은 다 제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로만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새벽을 깨우고 하나님 앞에 저희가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지만은 전 세계 서른네 곳에서는 아직도 전쟁과 분쟁과 갈등이 그치지 않고 있나이다. 그 모든 곳에 그리스도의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나라에도 정치적으로 매우 혼란스러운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이 혼란스러움이 어서 속히 종식되게 하시며 또한 경제적인 어려움도 극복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무엇보다도 갈라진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로 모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새벽을 깨우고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하나씩 살펴보시사 개인의 문제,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부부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직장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문제 하나하나를 주께서 살펴보시고 가장 아름답고 선한 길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가, 우리의 자녀들이 험한 세상에서 좌우로 유혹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 위에 바르게 서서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 조국과 우리 교회를 위해서 크게 쓰임받는 간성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되, 자신들을 위해서 새벽마다 기도하는 부모의 기도를 잊지 아니하고 세대가 흘러갈수록 더욱 뿌리 깊은 믿음의 가문을 만들어가는 우리 자녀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병든 이들을 불쌍히 여기사 주께서 친히 방문하시사 피 묻은 손으로 안찰하시고 어서 속히 병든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린 무명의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물과 함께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함께 올려드리오니 주께서 그 기도의 제목을 살피시사 가장 아름다운 방법으로 응답하시고 하는 일 가운데에, 자녀 가운데에, 그리고 그 가정 가운데 그리스도의 한없는 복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이 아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 드리는 예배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께로 영광이 돌려지고 우리에게는 은혜와 기쁨의 시간으로 인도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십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은 잠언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잠언 백여든일곱 번째 강해가 되겠습니다. 이 잠언은 인간의 도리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비슷한 주제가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이 자녀 교육에 관해서도 무려 다섯 번에 걸쳐서 잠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자녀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될 건가 하는 질문은 모든 부모들의 공통스러운 고민이기도 합니다. 많은 성도들의 경우 이미 자녀들이 성장해서 자녀 교육이라고 하는 개념이 큰 의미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나와 직접적인 연관이 없다 하더라도 세대는 세대로 이어지기 마련이기 때문에 세대를 잇는 교육에 대해서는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은 허버트 스펜서라고 하는 이름을 아십니까?
이분은 교육과정과 교육과정학의 창시자로 꼽히는 인물입니다. 교육과정의 기본적인 질문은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인데, 스펜서가 바로 이 교육이 대중화된 시점에서 이 질문을 던지고 연구한 전문가입니다. 스펜서는 교육해야 할 영역을 지, 덕, 체 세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어려서부터 많이 들어본 지, 덕, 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한 최초의 인물이 바로 이 허버트 스펜서입니다. 지덕체를 통해서 스펜서가 말하려고 하는 것은 이겁니다. 우리는 알아야 할 것을 알아야 하고 올바른 성품을 지니고 건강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어야 한다. 그리고 이 세 가지를 통해서 비로소 온전한 생활을 누릴 수 있다. 교육이란 모든 사람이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방법을 가르치는 것이다. 그러면서 지, 즉 인지적인 교육에 대해서 스펜서는 페스탈로지의 교육법을 옹호했습니다. 즉 어린아이의 정신의 자연스러운 발달 과정에 순응하는 교육을 해야 된다. 도덕적 교육에 있어서도 스펜서는 부모가 인위적으로 개입하지 말고 자연의 대응에 따라 도덕성이 발달하게끔 두라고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부모의 개입이 매우 감정적이고 일관성이 없지만은 자연의 대응은 일관되고 공정하다는 것입니다. 건강한 생활을 위해서 스펜서는 과중한 정신노동에서 벗어나서 신체의 건강을 위해 몸이 필요로 하는 운동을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자, 인지 발달이든 도덕성 발달이든 건강한 신체든 스펜서는 자연스러운 것이 최고다라고 말을 합니다. 따라서 무엇을 가르쳐야 할 것인가에 대한 일차적인 대답은 부모들이 자연을 이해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정신과 사회적 관계 그리고 사물하고의 관계, 이 자연스러운 변화와 섭리를 이해하는 것이 부모가 해야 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능할 때 우리 자신과 가정과 사회가 온전해질 수 있다. 이것이 스펜서 교육의 핵심입니다. 사실 스펜서 교육, 교육 이야기는 뭐 어느 거 하나 틀린 것이 없지만은 다른 한편으로는 현실화되기 힘든 굉장히 이상적인 이야기라는 느낌이 강합니다. 특별히 자연을 이해한다, 자연의 대응, 자연스러운 변화와 섭리, 이런 개념들을 부모들이 이해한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쉽지 않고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추상적이기도 합니다. 결론적으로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지식의 전달 차원을 넘어서서 자녀가 건강하게 성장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일반에서 이야기하는 교육입니다. 충분히 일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자녀 교육은 세상이 말하는 교육하고는 많이 다릅니다. 성경적 교육의 첫 출발점은 하나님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자, 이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솔로몬의 시입니다. 솔로몬은 잘 아시는 것처럼 지혜로운 사람이고 그의 지혜로움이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런데 시편 백이십칠 편을 보면은 일, 이 절에서는 세 가지 헛된 것을 말합니다. 집을 세우지 아니하면은 여호와께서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에 깨어있는 것이 헛되고, 그리고 여호와께서 지켜주지 않으면 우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면서 수고의 떡을 먹는 것이 헛되다. 이렇게 세 가지 헛된 것을 말하고, 이 얘기를 뒤집으면은 여호와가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참되다, 모든 것이 헛되지 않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하나님은 모든 가치의 기초다 하는 겁니다. 모든 기초, 가치의 기초고 하나님께서 하시면은 모든 것이 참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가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것을 잠언 일 장 칠 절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육은 가치체계의 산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믿는 대로, 자기가 신뢰하는 대로, 자기가 지향하는 가치대로 가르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성경이 하나님의 모든 가치의 기초다라고 가르치고 우리가 그것을 믿는다고 하면은 자녀 교육도 하나님 말씀대로 해야만 됩니다. 모든 가치의 기초가 하나님이시라고 하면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중심의 세계관을 가져야만 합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하셨으니 자녀 교육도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야 맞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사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자, 이 말씀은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다라고 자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녀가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은 존재라는 것은 힘의 원천을 보여주는 것이고 또한 화살의 방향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화살은 어디로 날아갑니까? 장사가 쏘는 방향으로 날아갑니다. 그것처럼 자녀는 부모가 가르치는 대로 생각하고 행동하고 성장하기 마련입니다. 화살을 어느 쪽으로 쏘는가가 중요한 것처럼 무엇을 어떻게 가르치는가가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가르치는 것은 수학의 공식을 가르치는 것하고는 다르다는 겁니다. 수학 공식은 말 그대로 지식 정보만을 전달하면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구절을 단지 암송하게 하는 것, 알게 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그 하나님의 말씀은 그것을 전달하는 부모의 인격에 실려서 전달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은 부모들이 먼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바르게 살아가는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십이 절을 보십시오. 훈계에 착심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여기 훈계란 말과 지식의 말씀은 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죠. 사람이 무엇에 마음이 붙어있지 않을 때는 절대 거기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착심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을 전적으로 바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잠언 삼 장 오 절 말씀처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바로 이렇게 하는 것이 착심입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바치고 신명기 구 장 오 절 말씀처럼 여호와를 사랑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일상이 하나님 중심이 되고 그 앞에서 살아가려고 하는 진지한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의 모범이 부모가 자녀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전제가 된다는 것이지요. 그 신실한 신앙 인격이 전제가 되지 않으면은 자녀들에 대한 신앙교육은 성공하기가 어렵습니다. 십삼 절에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그랬는데 이 일차적인 의미는 부모들이 무관심이나 우유부단으로 해서 자녀들의 그릇된 습관이나 행동을 교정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경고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온전한 인간으로 신앙인으로 성장하도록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은 부모의 의무입니다. 하지만 일반 교육은 말할 것도 없고 특별히 신앙교육은 부모의 신앙적인 모범이 전제가 되지 않으면 이 훈계라는 의무가 오히려 아기에게 악영향이 되기 십상입니다. 어떤 분들은 십삼 절 하반절의 내용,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이 내용을 들어서 기독교 교육이 지나친 체벌을 강요한다 이렇게 비판하곤 합니다. 여기서 채찍으로 때린다는 말은 불법적인 구타나 가혹한 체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은 그릇된 습관이나 죄를 바로잡기 위해서 취해지는 적절한 징계와 훈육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물론 옛날에는 문자 그대로 징계의 채찍질을 자녀들에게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변하면서 훈육의 방법도 달라지기 마련입니다. 중요한 것은 방법이 무엇이든지 간에 자녀가 올바른 길을 가도록 부모는 적절한 훈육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령 서양의 경우를 보니까 자녀들이 말을 안 듣고 곁길로 가면은 어두운 방에 몇 시간 홀로 홀로 있게 그렇게 가둬두기도 하고 밥을 굶기기도 합니다. 이 체벌은 이 때리는 거, 특히 이건 서구 대부분의 나라가 법으로 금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체벌 대신에 지금 말씀드린 그런 훈육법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자녀를 사랑한다고 하면은 자녀의 방임에 침묵하지 않고 가장 지혜로운 방법으로 우리 자녀가 사람 구실할 수 있도록, 그가 하나님의 시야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적절한 훈육과 교육을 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렇게 함으로써 오늘 본문 말씀처럼 자녀의 영혼을 스올에서, 지옥에서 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우리 부모, 징계, 교훈을 하는 사람들은 감정에 치우쳐서 부적절하거나 가혹한 징계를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징계가 자녀의 마음에 상처를 주어서 부정적인 결과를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를 잘 키우려고 하면은 첫째로 하나님 말씀으로 내가 먼저 모범을 보이고 그 바탕 위에서 바로 가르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잘한 것은 잘했다 격려해주고 칭찬해주고 권면을 아끼지 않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올바른 교훈과 훈계를 우리가 가르쳐야 되고 잘못했을 적에는 나이와 상관없이 바로바로 우리들이 성경적인 교정을 해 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효과가 있으려면은 평소에 우리가 자녀들하고 좋은 관계를 가져야 되겠지요. 평소에 대화를 하고 칭찬을 하고, 아, 아이들이 느낄 적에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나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해 주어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부모가 일관적인 자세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분에 따라서 오늘은 잘못했는데도 봐주고 내일은 기분이 나쁘니까 야단치고, 이거는 이미 교육이 아닙니다. 교육의 의미와 효과를 상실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식은 죽는 날까지 풀어야 할 부모에게 주어진 숙제입니다. 자식만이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것이 아니라 우리 부모들이 먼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이런 우리의 간절함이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킬 것입니다. 그분께서 우리 자녀들의 앞날을 시온의 대로처럼 평탄하게 인도할 수 있기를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삼백사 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찬송하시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쇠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온 성도들이 먼저 한 마음으로 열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중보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 중보기도하실 때에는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와 전 세계 서른네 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분쟁과 다툼이 종식되기를 위해서, 지진으로 고통받고 있는 미얀마를 위해서, 포악한 독재자 밑에서 신음하고 있는 북녘 땅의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우리나라의 정치가 어서 속히 안정을 되찾게 하시고 경제적인 어려움이 극복되게 하시고 계속되고 있는 의료 분쟁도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북한의 계속되는 도발 가운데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가 정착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이천이십오 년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캐치프레이즈처럼 기도의 간절한 소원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기를 위해서, 우리의 삶과 신앙과 인격의 목표들이 달성되는 한 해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특별히 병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의 힘을 보태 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신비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새벽에 역사하시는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크게 외치시고 부르짖어 공동 기도 후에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